안녕하세요. 삼월 십팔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미국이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하나씩 살펴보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뉴욕 증시는 저번 주 금요일이 선물옵션 만기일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변동성이 상당히 커지는 요 상황이었는데, 최근에 있었던 내용이 뭐였다? 물가가 좀 많이 올라갔죠. 씨피아이랑 피피아이. 그러다 보니까 이게 부담으로 작용을 해서 증시 전체적으로는 하락을 만들게 되었. 이게 금요일의 핵심이라고 짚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제 물가가 지금 타이밍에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다 보니까 고물가의 경기 침체인 이 스태그플레이션, 이에 대한 이야기들도 하나씩 하나씩 보여지고 있다. 소식이 들려오고 있거든요. 네, 이제 몇몇 분들께서 이야기를 하시는 게 그 물가랑 이 경기 침체를 봤을 때 경기 침체를 우선적으로 생각하지 않겠느냐. 물론 이 곧 있으면 미국에 선거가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과거 역사를 보면요, 연준의 일 순위 목표는요, 항상 물가였습니다. 왜? 미국도 연간 이 화폐 가치가 막 십몇 프로씩 꾸준하게 떨어졌던 전적이 있던 그 구간이 있거든요. 천구백팔십 년도인가 칠십 년도인가. 아무튼 그때 어떻게든 경기가 좀 안 좋다라고 하더라도 일단 물가부터 잡고 그 다음에 경기를 살리려고 했지, 물가 못 잡은 상황에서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금리 인하를 했다? 요건 없었기 때문에 요건 이번에도 비슷한 결과가 나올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다 보니까 현재 유월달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 같은 경우에는 육십 아래로 떨어진 오십육 점 칠을 기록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금리 인하 올해 같은 경우에 세 번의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게 되었는데 이게 두 번으로 줄어들 가능성도 점진적으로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 요거 한번 참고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거는 에프오엠씨 곧 있으면 열리거든요. 여기에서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 어, 이게 십구일에서 이십일에 진행되고 이제 이십 일 회의 끝나고 발표가 될 테니까 요때는 여러분들이 많은 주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올해 두 번으로 좀 횟수가 줄어든다라고 하더라도 물론 악재는 맞거든요. 근데 포기를 해야 되냐? 요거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어차피 금리 인하 한번 시작하면요, 멈추지 않고 계속 떨어질 겁니다. 그랬을 때 현재 시장에서 보고 있는 금리 인하 맥시멈치는 어느 정도다? 이 점 칠오에서 삼 점 칠오. 그러면 어차피 현재 위치에서 여기까지 떨어질 때까지는 그냥 스트레이트로 꾸준하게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시간만 조금 길어질 뿐이지 큰 추세는 변함이 없다. 그래서 일단 유월 달이 아니면 그 다음번, 예, 그 다음번에 집중을 해가지고 금리 인하 첫 번째가 진행이 되었을 때 가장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거 기억을 하시며 차근차근 여러분들도 준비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국제유가는 더블유티아이 기준 팔십일 점 공사 달러로 마이너스 영 점 이칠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혼조에 달러는 강세, 금 가격은 하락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외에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내용이 뭐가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면은, 어, 일단 소비자 심리지수는 하락을 하면서 경기가 조금씩 둔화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데, 방금 말씀드렸던 이제 인플레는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언제 꺾이는지 이걸 보는 게 이제 초유의 관심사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보면 좀 악재라고 볼 수 있는 게 지금 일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 증시에서도 지금 일본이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근데 일본발 자금들이 이 국내 이 저금리 기조 때문에 해외로도 많이 갔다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일본에서 금리를 차근차근 올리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 해외로 투자됐던 자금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본으로 빨려 들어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면 초반에 일본 증시는 외부에 유출됐던 자금들이 자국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하지만 투자를 받았던 국가들은 어떻게 된다? 조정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내용 때문에 이 달러가 안전자산으로 요즘에 굉장히 많이 주목을 받고 있잖아요. 강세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다. 요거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요 부분은 좀 리스크로 적용을 할 수 있으니까 봐야 된다라고 하는 가운데, 지금 이제 러시아 관련해가지고 이 푸틴이 계속해서 좀 강세의 모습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는, 어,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게 푸틴 쪽이 이기는 게 아니라면 끝나지 않겠구나 라는 게 더더욱 확실시 되고 있다라는 거 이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이거 빨리 끝나가지고 수혜를 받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관련 테마 조금 더 뒤로 미뤄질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근데 갑자기 이 우크라이나에서 좀 이렇게 굽히면서 관련 전쟁을 끝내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어, 야, 이거는 대박이 나겠구나. 어, 재건 관련해가지고 이야기가 크게 나올 수밖에 없겠구나 생각을 하시면서 재건 관련 수혜주들 그때는 한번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관련해가지고 이쪽에서 전쟁이 곧 있으면 끝날 수도 있을 것이다라는 얘기가 저저번 주부터 나오게 되었었죠. 협상 진행한다. 근데 이게 결국 잘 안 되고 있나 봅니다. 이스라엘의 대통령이 정말 이 강대강으로 맞부딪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미국에서 이 압박을 굉장히 세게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한다라는 건 휴전? 안 될 가능성이 단기적으로 이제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어, 휴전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이 해운업 운임지수 쭉 떨어지게 되었던 거 다시 한번 올라갈 가능성도 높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관련 내용들 많이 빠졌던 것들 다시 한번 어느 정도 올라올 수 있다라는 거 생각을 하면서 접근을 한번 해보시면 좋고, 자, 그리고 에이아이 같은 경우엔 여전히 대장이기 때문에 최근에 약간 쉬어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아, 이쪽은 무시해서는 안 되겠는구나. 그래서 뭐 마이크론부터 시작을 해서 한국의 삼성, 하이닉스 쭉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아이에 대한 기술도 굉장히 많이 발전을 하고 있는데 이 on-device 쪽 같은 경우에도 확실히 커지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죠. 자, 그랬을 때 손목이 에이아이 전쟁 막 오른다. 이거 말고도 에이아이 링 해가지고 반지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만들어지게 되었죠. 자, 요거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티비 같은 경우에도 그리고 뭐 세탁기나 여러 가지 부분에도 계속해서 사용이 되고 있으니까 이러한 쪽으로도 다른 기업들과 남다른 한국만의 무언가가 나오게 되면은 프리미엄으로서 확실하게 치고 가는 거 기대해보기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 반도체 요즘에 뭐 에이치비엠이니 뭐니 하면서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다가 갑자기 유리기판으로 만든 반도체라는 게 이제 업계 내에서 주목을 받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기판 요거 만드는 기업 중에서 지금 삼성이나 하이닉스랑 협력해가지고 유리 쪽으로 연구하는 회사들이 있을 거거든요. 이런 쪽들 같은 경우에는 주목을 많이 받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물론 시간이야 좀 걸리겠습니다. 이거 상용화 될 때까지. 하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 향후에 이제 기술 발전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쭉 한번 기대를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씨에이티엘, K배터리 삼형제 매출 압도, 순이익은 두 배 차이. 그러면서 중국의 회사 하나가 모든 것들을 지금 다 이기는 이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다는 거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연스럽게 K배터리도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는 없다. 이를 헤쳐나가기 위해서 움직이려고 하겠죠. 자, 그랬을 때 지금 이들이 꼽는 건 전고체 배터리. 이 관련해가지고 관련주들이 있다면 여러분들 일단은 한번 테마성으로라도 움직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배터리의 판매가 증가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폐배터리 관련해서 뭐 매출은 십오 년, 이십 년 뒤부터 본격적으로 지킬 수 있겠지만 그 전부터 기대감이 커지는 요 부분이 보여줄 수 있을 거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지금 뭐 구십구 점 오 퍼센트 리튬 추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며 뭐 미국, 유럽 진출을 추진한다, 상장한다, 막 이런 기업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요 부분은 한번 여러분들도 기대를 해보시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금호타이어 일조 투자에서 처음으로 유럽에 공장을 짓게 될 것이다 발표를 하였는데, 타이어가 요즘 좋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이 정도다? 와, 진짜로 장사 잘 되나 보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타이밍에 일조를 투자한다는 건 완공되고 난 다음에도 어느 정도 매출이 증가할 걸 기대한다라고 우리는 얼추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업황이 이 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삼 년, 사 년 요렇게까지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타이어 관련주로 여러분들 쭉 한번 그동안 관심이 없었더라도 이번에는 실적이 어떻게 찍히는지를 보면서 맞춰 대응하는 요거 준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고선가 다시 뛴다. 신조선가도 탄력 이야기 드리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중고 배들 가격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올라가는지를 알아야 되는 건 뭐냐 하면, 배들이 구십 년대 그리고 이천 년대 이때 되게 많이 만들어졌어요. 근데 지금은 이천이십 년이잖아요. 이거 교체 주기 온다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어 이제 주문이 많이 몰리는 곳을 보면은 한국과 중국입니다. 뭐 일본도 있긴 한데 일본은 워낙 좀 기술적으로 안 좋은 걸 많이 보여줘가지고 이 둘에 많이 몰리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 둘 보면은 한국 엘엔지부터 시작해서 고부가가치 꽉 잡고 있고, 중국은 그 다음 메탄올이랑 좀 저부가가치에 이러한 선박들을 꽉 잡고 있는데 도크가 꽉 찼답니다. 그러니까 주문을 넣어도 이 배를 받기까지 시간이 너무나도 많이 걸리다 보니까는 중고라도 사자라는 부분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달리 생각을 한다면 신규 선박에 대한 수요는 이렇게 계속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한국 입장에선 뭐다? 어차피 이제는 돈 많이 버는 조선만 계속해서 끌고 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야, 이것만 하더라도 굉장히 실적이 좋아질 가능성이 높겠구나. 거기다가 지금 사월 달에 후판 가격 재조정 요거 이제 협상 들어간다는 예, 내용까지 들려오고 있거든요. 배를 만듦에 있어서 가장 많은 원가율을 차지하는 게 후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또 잘 딜을 걸게 된다면 영업이익률이 그만큼 예, 마진으로 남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요거까지 해서 여러분들 쭉 한번 보시길 바라며 오늘의 시장 정리 한번 싹 해보게 되었고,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장 시작하기 전에 우리 텔레그램 공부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영상 소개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을 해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개별 종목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희 멤버십 황제주 수익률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정확하게 이월 삼일, 이월 이일 장이 끝나고 나서 주말에 볼 수 있는 멤버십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이 중에서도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이월 이일 종가 기준으로 십칠만 구천삼백 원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는데 삼월 팔일인 현재 고가 기준으로 얼마까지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최대 사십만 사천 원까지 올라가서 그때 언급 이후에 백이십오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와 함께 이 종목 보신 분들은 축하드린다. 대박난 거 너무나도 다행이다. 요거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수 스페셜티 다음도 준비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현재 삼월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준비 단계에 들어가고 있는데 황제주 함께 해보고 싶다. 늦지 않았으니까 굳이 급등주 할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모아가가지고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 여러분들도 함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멤버십 수익률 링크 이 영상 소개란에 보면은 이렇게 스프레드시트로 정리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멤버십 가입 비싸지 않는, 치킨 가격도 안 되는 만 팔천 원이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저랑 같이 주식 종목들 공부를 하면서 수익률 찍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에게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오늘 계속 설명드렸던 볼린저 상단 이탈하기 직전의 모습이 약간 보여지고 있다? 예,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남아있는 이 일정 에이아이 관련으로 있어가지고 여기까지는 한번 그래도 예, 지켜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현재 우리가 지켜보면 좋을 내용이 뭐가 있는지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최근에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반응이 크게 올 수 있었던 이유 생각하면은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여기에서 엄청난 발전이 보여지게 된다면 전력 소모도 커지게 될 것이니까 당연히 소형 원전인 에스엠알이 필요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 논리 때문에 엄청나게 단기적으로 쭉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었죠. 그런데 이 에이아이 관련되어 있는 이벤트가 정확하게는 한국 시간 기준으로 내일부터 시작되게 됩니다. 자, 엔비디아의 지티씨, 여기서는 십팔 일 개막이라고 되는데요. 미국 시간으로 십팔 일이고요. 한국 시간으로 기준으로 놓고 본다면 정확하게는 십구 일 오전 다섯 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관련 내용을 생각을 한다면은 이 부분은 이제 내일 오전부터 본격적으로 주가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집중적으로 이제 보시면 좋을 부분이 뭐가 있는지를 생각을 하면은, 첫 번째는 이 엔비디아의 씨이오 젠슨 황이 기조연설을 할 겁니다. 여기서 나오는 이 방향성 있죠. 요거에 따라서 반응하는 거 하나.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각종 기업들에서 현재 개발하고 있는 거 발표를 할 겁니다. 이게 얼마나 파급력 있는지에 따라서 반응하는 거 하나. 아마 내일이나 모레쯤이면 이게 다 잡힐 거라. 언론에서 나오는 뉴스랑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에 따라 가지고 이게 에스엠알까지 얼만큼 연결되는지 차근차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요게 이제 단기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중장기적으로도 나쁜 게 전혀 없죠. 특히나 우리가 생각하면 대형 원전 관련해서 지금 삼월 달에는 어떤 게 예고가 되어 있다? 그 이전부터 이야기 나왔던 폴란드 원전의 마지막, 그리고 유월 달엔 체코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전 관련주로 지금 엮여 들어가고 있는 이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도 전력 수요 증가로 신규 수주 급증, 원전 모멘텀 계속될 것이다, 이런 얘기 들려오고 있잖아요. 거기다 여기에서는 사월 이후에 발표될 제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 계획에서 신규 원전 규모는 두 기 이상 반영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하는 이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 야, 이거 신한울 삼, 사, 오 기 그 다음도 나올 수 있겠는데 두산은 여기에도 반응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다른 종목들, 요 테마도 두산에게 수혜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가 현재 있는 상황이다 라는 걸 생각을 하시면서 차근차근 이런 내용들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뭐가 됐든지 간에 일단 사월 전까지, 현재 삼월 말까지 이 관련된 이 내용 중에서도 가장 어떻게 보면 변동성이 큰 두 가지가 압축돼서 영향을 미칠 수 있을 테니까 요거 나오게 되면은 당연히 제가 계속 항상 말씀드리죠. 호재만 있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수급과 같이 봤을 때 반응이 들어오게 된다면 편안하게 보셔도 된다. 자, 그랬을 때 현재 위치에서는 어떻죠? 상승을 만들 때 외국인, 기관, 수급 좋았죠? 그러면 홀딩 꾸준하게 유지도 되는데 지금 오늘 이 매도가 조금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외국인 쪽에서 장 마감을 딱 봤는데 마이너스로 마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이 부분이 고점일 가능성이 어느 정도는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 일단 첫 번째로 감안하시면 되고요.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추가적으로 마이너스가 몇 번 더 나오게 된다면 예, 이렇게 빠질 수 있다라는 것도 생각은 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한데 반대로 이게 빨간불로 끝난다면 그러면 이거 어, 안 끝나겠네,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겠다. 결국 이런 호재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수급이 더해지니까 이러한 파동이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게 최우선적인 부분이다라고 생각하기 괜찮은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차트적인 부분을 봐야 되는데 일단 지지라인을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베스트는 역시나 지금 이탈한 볼린저 상단 이탈하지 않고 쭉 한 번 더 회복하는 모습, 거기서 마감하는 거, 그게 이제 최고. 근데 만약에 빠지게 된다면은 그럼 이제 이십일선을 딛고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다가 이번에 기울기가 확 기우는 거잖아요. 그럼 보통 이런 경우에는 이십일선 그 다음 십일선이 큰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십일선 여기를 일단은 첫 번째 지지라인으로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올라가게 된다면 어떤 걸 노려보면 좋느냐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이제 개미가 많이 물려있는 구간이 이만 원 위거든요. 근데 이제 이 아래까지는 또 비어있는 공간이 있어요. 적은 돈으로도 여력이 있다라는 거죠. 이만큼 노려보셔라. 근데 이만 원 이상에서는 또 이제 이걸 소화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또 그때 가서 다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일단은 목표 자체를 이만 원으로만 우선적으로 살펴보는 게 최우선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봤던 걸 바탕으로 총정리 한번 하면서 두산에너빌리티 영상까지 맞춰보도록 하자면요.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나오는 내용을 살펴보게 되었을 때 어떻다? 오늘 밤 하나 올 것이고, 그리고 삼월 말까지 봤을 때 이 폴란드 관련 내용으로도 또 오게 될 것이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 이 삼월달 지나면은 이제 사월달 또 원전 관련된 내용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거 한번 주목해보면 좋고, 그랬을 때 수급을 봤을 때 일 순위 외국인, 그 다음 기관 봐서 매수 들어오게 된다면 추가 상승 가능하다. 하지만 마이너스 나오면 조정을 생각해야 되는데, 그랬을 때 지지라인 베스트는 볼린저 상단이지만 이탈하더라도 십일선까지 지켜보고, 그리고 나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이만 원 아래까지 우선 생각을 하자, 이렇게 말씀드리며 에너빌리티 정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봤는데 어떻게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여러분들의 행복한 주식 생활을 바라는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도 화이팅입니다. 저희 멤버십 황제주 수익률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정확하게 이월 삼일, 이월 이일 장이 끝나고 나서 주말에 볼 수 있는 멤버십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이 중에서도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이월 이일 종가 기준으로 십칠만 구천삼백 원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는데 삼월 팔일인 현재 고가 기준으로 얼마까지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최대 사십만 사천 원까지 올라가서 그때 언급 이후에 백이십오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와 함께 이 종목 보신 분들은 축하드린다. 대박난 거 너무나도 다행이다. 요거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수 스페셜티 다음도 준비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현재 삼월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준비 단계에 들어가고 있는데 황제주 함께 해보고 싶다. 늦지 않았으니까 굳이 급등주 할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모아가가지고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 여러분들도 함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멤버십 수익률 링크 이 영상 소개란에 보면은 이렇게 스프레드시트로 정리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멤버십 가입 비싸지 않는 치킨 가격도 안 되는 만 팔천 원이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저랑 같이 주식 종목들 공부를 하면서 수익률 찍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에게 오시길 바라겠습니다.